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축구 승무패 59회차. 자, 이번 회차도 역시 리그와 챔스 스케줄이 겹친 팀들이 있기 때문에 강팀이라도 스케줄을 좀 봐야 되고, 그리고 또 상황에 따라서 로테이션 가동 여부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승무패 최다 당첨 채널 베팅마스터입니다. 보시는 이미지는 유럽 축구 시작된 이후로 39회차부터 4등과 그 다음에 역시 43회차 굉장히 이변이 난무한 회차였으므로 10경기 적중 4경기가 누락됐고, 그 다음에 42회차 역시 3경기 실패하면서 4등, 그 다음에 역시 44회차 4등. 한 달에 최소한도 승무패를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는 적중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45회차 역시 AC 밀란과 그 다음에 라이프치히가 실패하면서 3등이 좀 많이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회차. 그 다음에 최근에 55회차는 마요르카 세비야가 역시 챔스 일정 때문에 좀 감안해서 단통패에서 무승부로 변경하면서 이게 2등에 아쉽게 2등에 머무른 내역입니다. 자, 그리고 그렇다면 근본 이제 이번 회차 59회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무패 59회차 최다 당첨 채널 구독은 당첨의 지름길입니다. 개인적으로 올 초에 유튜브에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제가 노출이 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종전에 회차당 5만 번 전후로 노출이 되다가 최근에는 회차당 500회 정도 100분의 1로 노출이 줄으면서 상당히 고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노출 활성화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경기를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자, 먼저 1번 경기 역시 프리미어리그 본머스와 토트넘 홋스퍼의 경기입니다. 제 채널은 아시다시피 마카오 핸디와 배당 기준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그 토트넘이 받는 마이너스 핸디는 0.75, 그러니까 본머스 입장에서는 이기거나 무승부 시에도 먹고 한 골 차로 패배 시에도 50%의 그 배팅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상당히 격차가 있는 핸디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경기 그 단통 토트넘의 그 승을 추천드리기 어렵고 무패 투마킹이 필요합니다. 일단 그 홈팀은 4.70의 그 승배당과 그 무배당 3.65, 그리고 패배당 1.54. 당연히 1.54가 잘 들어올 확률이 있겠지만 문제는 그 토트넘이 최근 그 경기력이 별로 좋지 않고, 그 다음에 이 경기 이후에 바로 3일 후에 그 11월 1일자 마르세유 원정을 가서 그 또 경기를 치러야 될 입장입니다. 그리고 토트넘은 현재 리그에서도 상당히 그 혼전 리그이기 때문에 1승이 상당히 절실한 입장입니다. 그리고 현재 리그에서 그 2연패를 당하고 있고, 그리고 토트넘이 속한 그 조를 한번 보자면 역시 토트넘은 그 D조에서 현재 2승 2무 1패, 승점은 8점으로 1위를 달리고 있지만 나머지 팀들하고의 승점 차이가 1점, 1점, 마르세유하고만 2점, 거의 뭐 2승씩 다 한 입장이기 때문에 이것은 한 경기 차로 언제든지 순위가 바뀔 수 있으므로 상당히 혼전, 현재 그 가지고 있는 승점만 가지고서는 판단하기 우열을 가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토트넘이 좀 더 원정 그 경기에 집중해야 될 것이므로 리그에서 최선을 다하기 어려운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그 무패 투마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브렌트포드와 올리버햄턴 원더러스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낙아웃 핸디 0.25, 그러니까 브렌트포드는 이기기만 하면 2점대의 고배당을 그냥 먹을 수 있는 입장이고, 올리버햄턴은 이기면 먹고 무승부 시에도 50%의 배팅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그런 핸디인데, 이건 어차피 혼전 핸디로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양 팀의 그 기량차가 별로 없을 때 주는 핸디로서 현재 2.00을 받고 있는 브렌트포드가 승리를 장담할 수 없고, 그리고 특이사항으로서는 이 현재 이 구간에서 승무패 대상 경기로 봤을 때 20경기 연속 패가 없습니다. 현재 이번 경기 구간에서는 현재 14승 6무 패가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최근에 직전까지 2연속 그 홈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그 단통 과감하게 배당도 좋은 3.25 단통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승무패에는 그 과감한 결단력이 필요하지, 이걸 갖다 어려운 경기를 뭐 투마킹, 쓰리마킹 뭐 고민하다 보면은 결국 못 맞춥니다. 쓰리마킹 가려면 돈은 계속 늘어나고, 그래서 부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단통으로 승부를 볼 건 승부를 봐야 됩니다. 자, 다음은 3번 경기 브라이튼과 첼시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 역시 첼시가 물론 그 순위에서도 그리고 경기력에서 앞서고 있지만 문제는 이게 지금 브라이튼하고 첼시가 그 무핸디를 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양 팀이 이것은 어느 팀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그 결과를 보여주는 핸디로서 이 경기를 첼시의 그 단통승을 가져가긴 매우 위험한 경기고, 역시 무패 투마킹으로 커버가 필요한 경기입니다. 홈승이 2.75, 그리고 무승부가 3.20, 그리고 2.17의 그 패배당을 받고 있는데, 또 하나 그 첼시와 브라이튼의 경기에서는 3연속 현재 그 승부를 가리지 못한 무승부로 결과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는 첼시가 역시 그 10월 25일 날 짤츠 원정을 갔다 왔고, 그 이후에 다시 또 홈에서 이 경기 이후에 홈에서 12월 2일 날 그 디자그레 상대로 그 챔스 일정이 잡혀 있기 때문에 매우 그 타이트함으로 이 경기에서 역시 첼시도 그 굳이 그 무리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무승부로서 서로 그 승부를 가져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개인적으로는 단통 무승부를 추천드리고, 불안하신 분들은 무패 투마킹을 가시고, 저 개인적으로는 단통 무승부가입니다. 무승부가하고 불안하신 분들은 무패 투마킹을 가셔도 무방합니다. 자, 축구 이변을 찾아라. 축구에서는 역시 승무패에서는 역시 그 이변을 찾아야 됩니다. 이변에서 그 희비가 엇갈리기 때문에, 자, 보시죠. <clears throat> 현재 그 크리스탈 팰리스하고 사우스햄프턴, 이것도 좀 문제가 있는데, 현재 그 마카오 핸디는 0.5를 그 팰리스가 잡아주고 있고, 근데 양 팀의 그 현재 그 총 전적을 봤을 적에는 3승 1무 5패로 크리스탈 팰리스가 사우스햄프턴한테 밀리고 있고, 근데 배당은 정배당 1.76이라는 정배당을 받고 무승부 3.35, 그 다음에 3.70. 저는 이 경기에서 과감하게 그 정배당을 부러뜨리고 무패 투마킹을 하겠습니다. 이거 0. 지금 크리스탈이 상대 전적으로도 별로, 별로 안 좋고, 그리고 마카오 핸디도 0.5를 받고 있는데, 크리스탈의 그 정배당 1.76은 제가 좀 납득하기 어렵고, 그래서 이 경기는 그 크리스탈의 홈승을 부러뜨리고 무패 투마킹이 매우 좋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5번 경기로 넘어와서 현재 그 뉴캐슬 유나이티드 최근에 그 폼이 아주 좋고, 그리고 원정 에스턴 빌라, 이것은 이 배당은 현재 이 핸디는 0.5, 이 핸디는 그 정상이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그 크리스탈하고 사우스햄프턴하고는 입장이 틀리기 때문에 이 핸디는 정상적인, 그리고 배당도 그 핸디하고 일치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 경기는 그 뉴캐슬이 충분히 배당값을 할 수 있는 경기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단통 홈승을 추천드리고, 승배당이 1.67, 그 다음에 그 무배당이 3.45, 그 다음에 패배당이 4.05, 그리고 특이사항은 현재 이 구간에서 그 3연속 홈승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홈승이 상당히 최근에 잘 나오는 구간으로서, 홈 강세 구간으로서, 왜 여러분들이 그 로또 분석하시는 분들 보면 그 잘 나오는 번호 있지 않습니까? 잘 나오는 번호, 잘 나오는 구간, 뭐 이변 구간 이런 거. 근데 이런 걸 무시할 수 없는 게 뭐냐면, 이게 어차피 그 숫자로, 배당이라는 숫자나 로또라는 숫자나 숫자로서 어느 정도 그 기록을, 수치를 갖다가 함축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그 3연속 홈승 구간, 특히 그 5번 경기에서 홈승이 상당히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런 구간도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그 6번 경기, 라리가에서 그 카디스가 현재 그 보시다시피 그 상당히 그 19위, 그 다음에 아틀레티코는 3위, 3위를 형성하고 있고, 마카오 핸디는 0.7, 0.75. 그러니까 역시 그 카디스는 그 이거나 무승부 시에도 먹고 한 골차 패배 시에도 50%의 배당값을 환급받는, 비교적 그 핸디가 좀 격차가 있는 핸디인데, 문제는 현재 그 아틀레티코가 올 시즌의 그 경기력이 예전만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단통으로 아틀레티코의 그 승을 가져가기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배당 여기서 보여주는 그 뭡니까? 여기서 보여주는 이 그 1.47 이 배당은 상당히 그 매력이 있고 정배당이 잘 들어오는 배당이지만, 이 경기는 그 아틀레티코의 그 승을 믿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아틀레티코가 그 단통승으로 승리하기 어렵고, 그 다음에 투마킹, 패무, 단통으로 간다면 무승부를 가고, 불안하신 분들은 패무, 패1감, 그 다음에 2감으로 무승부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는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그 홈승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홈승까지는 좀 무리고 무패 구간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그 아틀레티코가 역시 그 챔스 일정 11월 초에 포르투 원정의 그 일정이 있으므로 역시 여기서 리그에서 오버페이스를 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어떤 그 부분적인 일정이라든가, 그리고 최근의 흐름, 그리고 갖고 있는 그 컨디션 여부. 근데 최근에 그 애틀레티코가 그렇게 그 썩 좋은 공격력이 보이지 않고, 더군다나 그 원정 시합에서 중요한 챔스 일정을 놔두고 무리하긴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세비야, 이것도 역시 그 7경기, 현재 세비야가 16위, 라요가 10위 랭크되어 있는데, 순위 자체는 그 라요가 좋지만 문제는 세비야와의 상대 전적에서 그 일방적으로 최근 그 수년간 세비야가 홈에서 라요 상대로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받는 배당은 1.82, 1.82, 그 다음에 그 우배당이 3.15, 3.70. 그리고 주목할 거는 이 경기, 이 지금 7번 경기, <clears throat> 이 7번 경기에서 그 현재 그 <clears throat> 3연속 홈 구간으로서 홈승 구간인데 상당히 그 홈승이 잘 나오는 구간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 11월 2일 날 세비야가 맨시 원정에 가기 때문에, 역시 그러더라도 세비야는 어차피 맨시를 원정에서 그 이기긴 힘들고, 현재 코펜하겐과 이제 3, 4위를 보고 있는데, 현재 여기서 3위 정도로 세비야는 만족을 하면서 그 유에파 진출을 노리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 뭐 크게 일단 홈에서 급한 대로 라요를 잡고 일단은 그 다음에 그 원정에서 맨시 상대로 비기기 전략, 뭐 이기긴 힘드니까 비긴다든가 뭐 그런 정도에서 그 세비야는 그 경기를 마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그 특히 <clears throat> 프로토 프로토에서 최근에 민홍 NBA 개막전 NBA 상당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멤버십, VIP 멤버십에 구독하시는 분들께서는 현재 제가 이 설명드린 승무패, 이 승무패 경기를 조합기 필터링을 한 번 더 거쳐가지고 1등에 가능한 조합을 제가 표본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차별 프로토 주력 경기를 한두 경기씩을 정확하게 먹을 수 있는 경기, 돈이 되는 경기를 멤버십 링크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반 멤버십에서는 승무패, 요것은 기본으로 제가 역시 확률 높은 승무패 조합을 보내드리고, 그리고 VIP 구독자님들에게는 프로토 주력 경기를 회차별 1, 2회 정도 돈을 복구할 수 있는 경기를 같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모두 59회차 파이팅 하시고 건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